얼른 와 보리. 입질하게. 빨리 와 보리. 얼른 와 빨리. 빨리 와 보리. 꼬질꼬질하지. 얼른 와. 빨리 와. 아우 진짜 하기 싫어갖고. 이렇게 꼬질꼬질해갖고 사람들이 응? 좋아해주긴 하지만 이렇게 너무 꼬질꼬질하면 안 되지. 음, 하기 싫어 하기 싫어. 음, 하기 싫어 하기 싫어. 자, 주문하신 브로콜리 나왔습니다. 접시는 당근으로 만들었고요. 접시 받침은 브로콜리 줄기로 만들었어요. 자, 그럼 메인 디시 브로콜리부터 즐겨보세요. 먹어요. 먹어. 이봐. <laughs> 자, 다음은 접시 코스입니다. 접시 코스 드세요. <laughs> 이거 맛있어. 자, 다음은 접시 받침 코스입니다. 브로콜리 줄기로 만들었어요. <laughs> 오늘의 코스 요리 끝!